안녕하세요. 알럽제이스입니다. 6월 23일 마이애미 말린스와의 1차전은 스트리플링과 불펜의 호투, 보비셋, 게레로 주니어, 비지오, 구리엘 주니어 4명의 블루제이스 유망주가 동점과 역전 점수를 만들어내며 2대1로 승리, 3연승을 하며 최근 되살아난 팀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오늘 선발로 나선 로스 스트리플링은 6이닝 동안 1실점, 1홈런 포함 2안타, 삼진 7개를 잡으며 퀄리티 스타트를 했지만 동점 상황에 마운드에서 내려가며 아쉽게도 승리 투수는 되지 못했습니다. 1회 말을 공 9개로 깔끔하게 끝냈던 스트리플링은 2회 말에 산체스에게 솔로 홈런을 허용했으나 이에 흔들리지 않고 6회까지 무실점으로 잘 막아주었습니다. 그러나 블루제이스 타선이 마이애미의 이닝이터 알칸타라에게 철저히 막히며 5회까지 득점 지원을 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드디어 6회 초 보비셋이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 2루 도루 성공, 와일드 피칭으로 3루까지 진루, 이후 게레로 주니어의 안타로 1득점하며 경기를 다시 1대1 동점으로 만들었습니다. 1대1 동점 상황에서 7회 챗 우드, 8회 메이자가 무실점으로 잘 막아주었고 9회 초 마지막 공격 기회에 비지오와 구리엘 주니어의 연속 2루타로 1득점, 드디어 2대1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1점차 리드 상황에서 9회 말 마운드에선 로마노가 삼진 2개를 잡으며 오늘 승리를 지켜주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조지 스프링어가 오늘 복귀전을 치르며 기대를 모았으나 여러 번의 득점 기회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며 4타수 무안타로 복귀전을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후 비지오가 인터뷰에서도 말했듯이 스프링어의 복귀가 팀 분위기에는 분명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 같긴 합니다. 오늘 경기 전에 지난 볼티모어와의 2차전에서 있었던 알렉 마노아의 마이켈 프랑코에게 던진 몸에 맞는 공에 대해 메이저리그가 마노아에게 5경기 출장 정지, 몬토요 감독에게는 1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내렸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2투구 이후 벤치 클리어링까지 있었고 결국 마노아는 3.2이닝 만에 퇴장당하면서 뒤숭숭한 분위기였으나 9회 역전하며 10대7로 승리를 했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마노아는 고의성은 없었다. 공이 손에서 빠졌을 뿐이다라고 말했지만 메이저리그는 이 공에 대해 고의성이 충분히 있었다라고 판단한 듯합니다. 현재 마노아는 자신에게 내려진 페널티에 대해 항소를 결정했다고 하나 다음 볼티모어와의 홈경기에는 선발 출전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3주 전 정확히는 5월 25일 템파베이와의 경기부터 로스 스트리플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5월 20일 보스턴과의 경기에서 3.2이닝 동안 6실점하며 평균 자책점이 7.20까지 올라갔던 스트리플링이 이후 6경기에서 ERA 2.29를 기록하며 오늘 경기 이후 평균 자책점을 4.33으로 낮추었습니다.
스트리플링은 보스턴과의 경기를 자신의 6년 메이저리그 커리어 중에서 최악의 경기였다고 평가했는데요. 어떻게 그 경기 이후 5일 만에 완전히 다른 투수로 바뀔 수 있었을까요? 그것도 시즌 중에 이런 극적인 변화를 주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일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화에 대해 어떤 누군가는 스트리플링이 단지 자신감을 되찾았거나 투구 동작에 미세한 변화를 준 것이 아니냐라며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로스 스트리플링은 자신의 변화에 대해 자신의 커리어 중 가장 큰 변화였다고 말했는데요. 시즌 중에 이렇게 큰 변화를 주는 것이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었을 텐데 이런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변화를 시도한 사람은 바로 워커 투수 코치였습니다. 예전 인터뷰에서 워커 코치는 로비레이와 같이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솔루션을 찾아내는 선수도 있지만 스트리플링처럼 좀 더 긴 시간이 필요한 투수도 있다라며 알렉 마노아가 성공적 데뷔를 하면서 스트리플링이 로테이션에서 빠질 것이라 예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스트리플링이 자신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워커 코치의 믿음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2020 시즌 블루제이스에서 5번 선발 출전, 무승 2패, 평균 자책점 6.37을 기록하며 다저스 시절보다 더 악화되는 듯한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스트리플링과 2021 시즌에도 블루제이스 구단은 300만 달러의 1년 계약을 했습니다. 로비레이도 그렇지만 스트리플링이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블루제이스가 올 시즌도 계약을 한 이유는 워커 코치의 의견이 강하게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워커 코치는 분명 레이와 스트리플링을 고칠 수 있다는, 다시 부활시킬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던 듯합니다. 2018 시즌 스트리플링의 투구폼, 특히 딜리버리 동작을 보면 구종에 따라 약간 다릅니다. 2019 시즌, 2020 시즌 다저스 시절에도 블루제이스에 와서도 계속 그러했습니다. 즉 스트리플링은 구종에 따라 딜리버리의 차이가 있는 투구 동작을 가진 투수였습니다. 문제는 시즌이 거듭될수록 특히 2020 시즌에는 상대팀들의 분석가들이 이런 딜리버리 차이에 따른 구종을 알아버리면서 상대팀 타자들이 스트리플링의 투구 동작에 따라 무슨 공을 던질지 미리 눈치를 채고 타석에서 대응을 했던 것입니다. 특히 자신의 주 무기인 커브볼에는 머리 끝까지 글러브를 올리며 얼굴에 바짝 붙였고 체인지업을 던질 때는 턱 높이에서 약간 글러브를 떨어뜨리는 등 글러브 위치만 봐도 어떤 구종을 던질지 상대팀에게 노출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아무리 제구가 잘 되더라도 불리한 볼카운트에 몰리게 되어 경기 초반 이닝을 버텨내기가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랬던 스트리플링이 블루제이스에서 지난 시즌부터 10번째 선발 등판 만에 완전히 다른 선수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상대팀들이 스트리플링의 투구 동작을 눈치채지 못했던 2018-19 시즌보다 더 좋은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무엇이 어떻게 변했는지 워커 코치가 제시한 솔루션 3가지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글러브를 좀 더 몸쪽으로 당겨 타이트하게 해라입니다. 워커 코치는 스트리플링이 글러브를 몸에서 상당히 떨어져서 잡기에 상대 타자들이 무슨 공을 던질지 손의 그립이 미리 노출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두 번째는 딜리버리 동작을 동일하게 바꾸라입니다. 글러브 위치를 머리까지 들어올리지 말고 벨트선에서 몸에 바짝 붙이고 딜리버리 과정에서 상대 타자에게 노출되지 않도록 다리를 들어 올려 감추는 것입니다. 이런 새로운 투구 동작을 스트리플링은 보스턴 경기 이후 5일 동안 연습했고, 이런 변화된 새로운 투구 동작으로 바로 다음 템파베이 경기에서는 선발이 아닌 트렌트 손튼 다음으로 마운드에 섰는데, 이 경기에서 7이닝 무실점하며 효과를 바로 경험하게 되면서 점점 자신감과 확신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볼 배합을 모두 바꿔라입니다. 워낙 스트리플링은 다양한 구종을 던지는 투수이기에 로비레이처럼 새로운 구종을 개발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다만 자신의 주무기인 커브볼과 슬라이더가 너무나 많이 노출되어 상대 타자들에게 위협이 되지 못하는 상황이기에 볼배합 전략을 대폭 바꿨습니다. 스트리플링은 전형적으로 경기 초반에 46%의 패스트볼과 22% 정도의 커브볼을 던지는 투수였으나 5월 25일 템파베이와의 경기에서는 76개 투구 중 패스트볼 비율을 68%까지 올렸고 체인지업을 20% 정도로 던지며 주 무기인 커브볼 사용을 최소화했습니다. 5이닝 1실점으로 첫 승을 거두었던 지난 클리블랜드와의 경기에서 스트리플링은 자신의 주 무기인 커브볼을 4회까지 전혀 사용하지 않았었습니다. 클리블랜드와의 경기에서는 패스트볼 비율을 54%까지 올렸고 5회에만 커브볼을 던졌습니다. 즉 경기 초반 이닝에는 주 무기인 커브볼과 슬라이더의 비율을 낮추고 패스트볼과 체인지업 비율을 높이며 상대 타자들에게 혼란을 주고 경기 중반 이후에는 주 무기를 던지는 방식으로 전략을 수정했으며 이 전략이 현재까지는 매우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현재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다들 전성기를 보낸 한때 잘 나갔던 투수들인데 코치의 제안을 선뜻 받아들여 변화를 가져오기는 쉽지 않은 일일 겁니다. 더군다나 오프시즌도 아닌 시즌 중에는 더더욱 그러할 텐데요. 하지만 이들은 서로를 믿었고 같이 노력하면서 결국 성공을 만들어냈습니다. 2016년 메이저리그 데뷔전에서 샌프란시스코 상대 7이닝 노히터 경기를 하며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던 자신감 넘치는 스트리플링의 모습을 앞으로 블루제이스에서 다시 볼 수 있을 듯하여 매우 기대가 됩니다. 스트리플링의 부활과 블루제이스 3연승을 축하하며 지금까지 알럽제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